네, 여기는 월평포구를 지나서 굿당 산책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앞에 여들이 뭔가 형형색색, 어, 형형색색은 아니죠. 어, 형형, 어, 다양한 모습들로, 어, 해안에 이렇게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 계속 제 눈을 거슬리네요. 저 앞에 황갈색으로 띠를 이루고 쫙 퍼져 있는 그 중국에서 떠몰려온 그 쓸데없는 모자반이 지금 세력을 엄청 강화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아, 너무 속상합니다. 아, 아, 어떻게 저 제 동영상을 보고 있는 제주특별자치도, 아유, 해안 쪽에 관리하시는 분들은 저거 어떻게 더 성하기 전에 정리를 좀 하셨으면 참 좋겠어요. 우측에 지금 보니까 태왁들이 쫙 떠 있는데 할망들이 저기서 지금 물질을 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모자반들이 저게 첨첨히 있으면 물질도 못할 것 같은데, 아유, 그냥 걱정이 많습니다. 괜히 제 기우겠죠? 잘들 하고 계신데. <laughs> 여기는 이제 굿당 산책로라고 해서 월평포구를 지나서 이제 그 월평 아예낭목 쉼터까지 이제 가는 해안 산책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벗어나면 이제 뭐 목적지까지 팔, 이제 칠 코스 종점까지는 뭐 그렇게 많이 남지를 않았습니다. 한 일 점 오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안 될 것 같고요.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가 남은 것 같습니다. 목적지까지. 하, 저 해안에 침식해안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아, 저기도 주상절리가 딱 형성이 되어 있네요. 그 앞에는 몽돌이, 몽돌 해변이 펼쳐져 있고요. 아, 소나무는 볼수록 아름답습니다.
저 앞쪽에 이제 그 진곳내라고 꽤 유명한, 어, 꽤 유명하진 않죠. 유명하진 않은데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요, 요 모, 요거, 요 모퉁이를 싹 돌아가면 거기가 이제 진곳내가 되겠죠. 거기에 가면 뭐 물개바위도 있고. 근데 원래 정상 코스에서는 약간 좀 벗어나야 송이수퍼 가기 전에 그 왼쪽으로 도로를 따라서 좀 들어가야 되는, 한 십 분 남짓 걸어가야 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욕심이 많아서 동영상을 많이 찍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뭐 제가 이 분, 삼 분 정도 이렇게 이제 찍었다면 오늘은 뭐, 뭐 육 분, 칠 분, 십 분, 십오 분 <laughs> 그만큼 이제 좋은 곳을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그 업로딩해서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laughs> 모르겠습니다. 제 눈엔 멋있다고 생각하는데 시청자분들께서는 어찌 생각하시는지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요. 아, 이게 또 길을 내준, 응? 이 땅 주인들한테도 감사한 마음으로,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거 내주고 싶었겠어요? 그래서 고마운 거죠.
아침에 남쪽에 비가 한 1시간 이상 쏟아지다 보니까, 쏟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뻘이 돼 버렸습니다. 일부 구간들은 질척질척. 여기 굿당 산책로가 길이로 따지면 거의 한 일 킬로미터 좀 넘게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해안 쪽으로. 이 길이 끝나면 이제 칠 코스도, 어, 종점이 거의 이제 뭐 한 오백 미터 남짓 길만 건너가서 송이슈퍼 나오면 좌회전하면 아이라목 쉼터가 바로 나오죠.
이제 칠 코스 끝나서 팔 코스 이제 아연암목에서 이제 팔 코스를 하면 팔 코스 끝나는 지점은 이제 안덕면이 되겠습니다. 안덕면이 어떻게 보면 이제 서귀포시에 이제 시로 따지면 마지막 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내려가서 노는 데도 있고요. 조심해야죠. 이제 굿당산림 산책로. 아주 옛날 월평마을에 안녕을 기원하던 굿당이 있어 그것을 찾아가던 길이다. 칠 일에 한 번씩 정성을 올리던 이, 이래당이다. 이제 제주는 괸당과 이당의 역사라고 하죠. 이당은 본향당이고, 어, 지금도 제주는 그 개신교라든지 뭐 천주교라든지, 예, 아직 이게 잘 못, 이게 신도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아직까지도 이제 토착 샤머니즘이 아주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일육도로 올라오다 보면 양지공원이라고 제주시 쪽에 이제 화장터인데, 화장하는 사람이 거의 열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합니다. 왜 두 번 죽냐? 옛날에 이제 육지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도 그랬죠. 근데 지금은 이제 묘자리 쓰질 못하니까 의뢰 이제 인천 같으면 이제 승화원에 가서 그냥 장례 끝나고 나면 태워서 납고를 하든 뭐 이제 그렇게 가족묘에 들어가든 뭐 이제 그렇게 하고 있죠. 이게 태우는 거하고 <laughs> 매장하는 거하고 이 또 천장 풍습이 있죠. 네팔이나 이, 왜냐하면 사람이 죽으면 천장터에다 갖다 내, 내놓으면 독수리들이 살을 다 파먹죠. 그러면 독수리를 타고서 하늘로 간다는 그런 풍습이 있어서 천장이라고 그래요. 그러고 나면 이제 나중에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살은 다 발라먹고 뼈만 남으면 그걸 갖다가 이제 천장지기가 곱게 빻아서 이제 유족들한테 주죠. 그게 이제 천장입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